중앙아시아 삼 개국 한 달 살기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갔던 곳은 카자흐스탄, 키르키즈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렇게 삼 개국을 갔습니다. 처음 갈 때 제가 계획한 거는 그렇게 삼 개국을 다 돌려고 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냥 카자흐스탄에 가서 거기서 한 달 살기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으면은 하려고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게 말도 잘 안 통하고 할 게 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카자흐스탄에서 이제 볼 수 있는 곳, 이런 곳들도 크게 많이 없었어요. 또 이제 아주 높은 곳이나 이런 곳은 이제 등반을 해야 되고 산행을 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준비를 제가 해가지 않아서 그런 곳은 좀 가지를 못했었고요. 거기 환경은 괜찮았었는데 어쨌든 우리 한국 사람이 처음 가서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한 달 살기를 어, 카자흐스탄에서만 한다는 거는 조금 무의미하고 해서 제가 삼 개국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돌아보고 왔습니다. 제가 사용한 비용을 말씀을 드리면 그걸 기준으로 아, 여기를 한 달 있게 되면 어느 정도 든다라는 걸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쓴 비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공료는 왕복 항공료를 카자흐스탄으로 들어가서 카자흐스탄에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일정으로 잡았습니다. 조금 싼 거는 백만 원보다 조금 덜, 적게 들고 좀 비싼 거는 백만 원이 살짝 넘어가는 가격이었어요. 저는 아시아나 항공으로 갔다 왔는데 한 백만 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있을 때의 숙박료인데요. 숙박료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싸지가 않았어요. 나라의 그런 이제 소득하고 이렇게 맞춰 봐서는 제 느낌으로는 좀 비싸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특히 카자흐스탄에는 비쌌고요. 호텔에 머물려고 하면 호텔은 정말 조금 높은 단가가 형성되어 있어서 거의 뭐 칠만 원 이상 정도 되는 호텔부터 시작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에어비앤비로 예약을 하고 갔고요. 에어비앤비로 예약을 하고 가니까 시내에서 가까운 곳에 잡게 되었는데 이제 방 하나 있고 화장실, 그 다음에 부엌 있는 그런 공간이었어요. 좁지는 않았고요. 그런데 우리나라로 치면 한 열네 평, 열다섯 평 정도 되는 거였고, 어, 오래된 아파트였는데 안에는 리모델링을 해서 깨끗하게 되어 있었어요. 그걸 하루에 오만 원 정도 주고 있었습니다. 거기 한 팔 일 정도 있고 또 다른 곳에 한 삼 일 정도 있고 이렇게 해서 총 십일 일 정도의 카자흐스탄에 머물렀었는데요. 처음 갔을 때는 그때의 비용은 이제, 어, 처음에는 좀 더 좋은 곳, 근데 어, 시내에 있는데 조금 싼 데가 있네 라고 해서 사만 원짜리를 잡아봤는데 그거는 지하 일 층이었어요. 곰팡이 냄새나 그런 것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면 데이터가 안 잡혀서 와이파이와 연결해서 인터넷에 연결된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불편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키르키스탄, 우즈베키스탄 다녀와서 이제 또 며칠은 거기에 다인실에 있었습니다. 호스텔 같은 데 머물렀었는데 거기 침대 한 칸을 쓰는데도 거기는 삼만 원 가까이 했습니다. 우리가 여행을 다니면서 그 기본적으로 지불하는 비용보다 제가 특히 이제 동남아와 비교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좀 높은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어요. 다인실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시드니에 머물 때보다 퀄리티가 좋지도 않았는데 가격은 사실은 비슷한 가격을 형성하고 있었으니까 카자흐스탄의 숙박료는 절대 싸지 않습니다. 가성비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고요. 키르키즈스탄 비슈케크도 수도였죠. 어, 제가 카자흐스탄에 있을 땐 알마티에 있었고요. 거기는 이제 수도는 아니지만 제일 큰 도시였고요. 키르키즈스탄으로 딱 넘어가게 되어서 제가 다인실에 머물렀습니다. 다인실에 머무르니까 거기는 거의 이만 원 정도면 다인실에 머물를 수 있고, 오히려 퀄리티는 카자흐스탄의 그 퀄리티보다 조금 더 좋고 어, 접근성도 조금 더 좋은 이제 시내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직원들도 상당히 친절하게 느껴졌고 해서 어, 거기 키르키즈스탄 숙박료는 그렇게 비싸다고 느끼진 않았어요. 거기에 이시콜 호수를 구경하기 위해서 이제 촐폰아타 쪽으로 먼저 갔죠. 거기도 이제 조금 혼자 있는 공간에 머물고 싶어서 예약을 했는데 한 삼만 원짜리 예약을 했는데 조식도 주고 했지만 제 영상에서 살짝 보여드렸죠. 거기의 숙박의 퀄리티는 좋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아침도 주고 약간 전기요금도 있고 해서 괜찮았었고요. 그 다음에 촐폰아타에서 이제 카라콜 쪽으로 이동을 했죠. 거기도 이제 이시콜 호수 근처에 있는 또 다른 큰 도시입니다. 큰 도시라고 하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약간 시골과 같이 느껴지는 데인데, 거기도 제가 다인실에 있었는데 거기는 비슈케크보다는 조금 더 싼 가격에 지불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의 퀄리티는 좋지는 않았습니다. 거기에 있다가 제가 어디로 갔냐면 우즈벡 수도인 타슈켄트로 갔죠. 타슈켄트로 넘어갔을 때도 이제 일 인실을 잡았습니다. 일 인실을 잡았는데 거기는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했고요. 내 혼자 아파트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방이 거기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있어가지고 다른 여행객들도 같이 와 있고 방만 저 혼자 차지하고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이나 샤워실은 공용, 부엌도 공용으로 사용하는 곳이었는데 어, 거기는 그래도 만족도가 꽤 높았습니다. 거기에 계신 분이 에어비앤비로는 한국어 선생님이라고 했는데 한국어 조금 하실 줄 아는 분이셨어요. 유적지에도 하루 머물렀는데 거기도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비용을 지불했는데 퀄리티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대체적으로 제가 그 삼 개국에서 느낀 어, 숙박료는 싸지가 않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머물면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 다인실도 많이 있고 해서 그 한 달에 쓴 비용이 숙박료로는 거의 구십만 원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거기 이제 계신 분하고도 얘기를 해보게 되면은 상당히 숙박료는 싸지 않은 편에 속하고, 여행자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오래 계시는 분들도 외곽지로 빠져나가지 않고 좀 도심 근처에 숙박시설을 구한다라고 하게 되면 절대 숙박시설은 다른 이제 여행지보다 가성비가 좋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교통비인데요. 교통비는 제가 카자흐스탄에 있을 때는 교통을 주로 뭐를 사용했냐면 거의 버스를 사용했습니다. 이 오나이 카드를 앱으로 깔아서 충전을 하든 아니면 카드를 사서 이용을 하든 하게 되면은 이게 버스를 한번 타게 되면 지불하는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 원밖에 안 돼요. 근데 이 버스 라인이 거기에 가는 곳은 대부분은 다 연결이 되어 있고 또 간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용하기 참 좋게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도 처음 사용할 줄만 알게 되면은 이게 버스를 이용하게 되면 그 알마티에 있는 모든 곳들은 다 버스를 통해서 갈 수 있어서 상당히 편리해서 교통비는 많이 안 들었습니다. 제가 충전을 만 텡게 했는데 이거 우리나라 돈 가치로 삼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이제 이천 텡게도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팔천 텡게 이상 남아있게 된 경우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 가시는 분은 생각하시고 충전을 하셔야 돼요. 제가 호주에 있어서 그때 한 오십 불이죠. 오만 원 정도 가까이를 충전을 했는데 몇 번 타니까 없어져 가지고 만 텡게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삼만 원 정도 하게 되면 충분하겠지 했는데 그게 너무 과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 이제 제가 짐을 들고 갈 때는 얀덱스, 우버나 그랩 같은 그런 앱이에요. 그걸 깔아서 갔는데 그거의 비용은 한 이, 삼천 원 정도 들어가는 거라서 거기도 멀지 않으면은 사용할 만한 앱이었고요. 그래서 교통비는 실제로 카자흐스탄에 있을 때 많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나라간을 이동할 때 제가 지불한 돈들은 이제 몇만 원씩 지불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우즈벡에서 제가 카자흐스탄으로 돌아올 때 제일 많이 지불했죠. 그건 기차를 타고 왔는데 스무 시간 타고 와서요. 침대칸이었고 그거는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들었으니까 그럴 때 제가 교통비를 많이 사용했고, 그 외의 교통비는 얀덱스 앱을 통, 아, 통해서 많이 이동을 했지만은 그게 크게 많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통비는 총 제가 사용한 교통비는 어느 정도 되냐면은 한 삼십만 원, 그러니까 나라간을 움직인 그 교통비를 다 포함해서 삼십만 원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교통비는 상당히 적게 든 편이었고요. 그 다음 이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식비가 필요하겠죠. 식비는 비싼 편이었어요. 특히 이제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로컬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을 이렇게 막 깊이 들어가서 이렇게 사 먹지 못해 봤어요. 시장에 가서 물건들은 좀 싼 편이었는데 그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서 제가 가져와 가지고 조리를 해 가지고 먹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먹는다라고 하게 되면 식비는 많이 안 들어갈 겁니다. 근데 제가 하루에 두 끼 정도를 꼬박꼬박 먹었었는데 그 두 끼를 사가 먹었어요. 그래서 어 뭐 아침 겸 점심 같은 경우는 커피하고 브런치를 해주는 곳에서 사 먹었는데 비용이 한 만 오천 원 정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녁도 제가 혼자 사 먹으러 가면 알마티에서는, 카자흐스탄 알마티에서는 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삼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갔고요. 그래서 한 십일 일 정도 있으면서 이제 제가 쓴 식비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보면 되죠. 그런데 다른 사람을 만나 가지고 먹고 또 제가 지불할 때도 있고 있으니까 그 삼십만 원보다 조금 더 들었죠. 뭐 다리아랑 여행 가면서 먹고 한 몇 번 만났는데 제가 이제 식비를 지불하다 보니까 조금 더 들어가서 한 사십만 원 정도로 식비를 카자흐스탄에서는 지불을 했고요. 키르키즈스탄 가서는 식비도 싸기도 하지만 또 저 혼자 먹은 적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거의 사람들을 만나서 식비를 쓴 적이 없어요. 하루에는 카자흐스탄은 이만 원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거기도 이제 십 일 조금 넘게 있었는데 그래서 한 이십만 원 정도밖에 거기서는 식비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두 나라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 쓰게 되었었고요. 그 다음에 우즈벡을 넘어가니까 또 키르키즈스탄하고 식비가 비슷하게 들어갔습니다. 우즈벡은 또 짧게 머물렀는데, 근데 이제 여행을 가서 거기에서 이제 식비 지불하는 것들은 이제 조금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짧게 있었지만 짧게 있는 동안에도 또 한 이십만 원의 식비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그 외에 이제 카자흐스탄으로 돌아와서 사람들 만나고 식비 지불하고 하다 보니까 한 백만 원 정도, 그게 내 혼자 쓴 게 아니라 이제 사람을 만나서 지불한 것까지 다 쓰게 되면은 식비가 한 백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항공료 백만 원, 식비 백만 원, 그 숙박비 한 구십만 원 정도 들었다고 했죠. 그 다음에 교통비가 한 삼십만 원, 그 정도 들어서 이걸 다 계산하게 되면 한 삼백이십만 원 정도 들게 되죠. 그죠? 삼백이십만 원 들었고, 어, 크게 나간 비용들은 이제 투어를 하면서 나간 비용들이 크게 나갔던 것 같아요. 사마르칸트에 갔을 때 짧게 여행을 했지만 그 역사적인 도시라서 그게 제가 잘 알지 못하는 도시라서 제가 가이드를 섭외하고 또 차도 이제 섭외하고 해서 거기에 들어간 돈만 한 이십만 원 넘게 들었습니다. 하루밖에 여행을 하-, 하지 않았지만, 그리고 이제 다른 곳에서 이렇게 다니면서 액티비티하고 뭐 입장료 지불하고 그렇게 한 비용들이 한 나머지가 한 팔십만 원 정도 들어갔어요. 제가 예상했던 돈보다는 조금 더 많이 쓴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혼자 여행을 하고 체류하면서 쓰는 비용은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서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들어서 한 사백만 원 정도를 쓰고 왔거든요. 어쨌든 조금 더 아끼면 아낄 수는 있습니다. 또 이제 식비나 이런 것들을 저 같은 경우는 아껴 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조금 해먹거나 아니면 숙박도 이제 다인실을 위주로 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많이 아끼게 되면 한 삼백만 원 조금 넘는 선에서 한 달 살기를 할 수는 있긴 있는데, 제가 사용한 게 이렇게 막 낭비를 하면서 쓰지 않았다는 거를 감안을 하시면은 한 혼자 돌아다니신다라고 하게 되면 한 사백만 원 정도이면은 뭔가를 아껴 쓰지 않고도 여행할 수 있는 그런 규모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이 세 나라를 여행하면서 제가 느낀 점들은 뭐냐면, 러시아 언어권은 처음 다녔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영어가 잘 통하지 않고 또 생각보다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였고요. 패키지 여행하는 그런 코스를 돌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여행을 많이 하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제가 여행을 하면서 특히 이제 교통수단을 타고 가다가 한국 사람을 만나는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 도시에 있을 때 아, 한국 사람으로 보이시는 분이 한두 분 정도 보일 정도이니까 아직까지는 한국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들어가서 뭐 비즈니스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행을 많이 하는 곳은 아니었습니다. 여행을 하는데 러시아를 모르니까 좀 불편한 점들이 많았고, 영어만으로는 이렇게 소통이 안 되는 곳들이 많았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 그리고 영어를 조금 하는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거는 있어서 어떻게든 해결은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말은 잘 안 통하는데 이 사람들이 센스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행자들을 도와주려는 마음들이 많았고, 특히 이제 어, 동남아에 가게 되면 바가지 요금 같은 것들이 있어서 좀 신경이 쓰이고 여행을 하는데 스트레스를 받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정말 많이 없는 편에 속했어요. 제가 거기에 있으면서 딱 한 번 정도만 저 교통비를 몇천 원, 한 팔천 원 정도죠. 속여 먹고 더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한 번 정도밖에 없었으니까 사람들은 정직하기도 하고 순박하기도 하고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한국 사람이다 라고 하게 되면 좀 좋아해주는 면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 사람이라서 좀 신기하게 쳐다보는 경우도 있었고, 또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면서 다정하게 다가오는 사람들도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그 나라 사람들이 살아가는 게 그렇게 힘들게 보이지는 않았어요. 제가 여행을 하면서 아, 이 나라 사람들 좀 살기 힘들겠구나 라고 느끼는 건 뭐냐면, 거기에 집들이나 아니면 인프라나 이런 부분들이 좀 열악하게 보일 때 그런 걸 느끼게 되는데, 현지인들이 사는 곳들이나 이런 부분들도 그렇게 열악하게 보이는 부분들은 없었어요. 그리고 옛날부터 어느 정도 이제 그 소련이었으면 못 사는 나라는 아니었잖아요. 소련 연방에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 사람들의 매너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또는 이제 경제적인 수준에 비해서는 상당히 그런 인프라들은 잘 되어 있었고요.
어, 아직까지는 그래도 키르키스탄 정도 가게 되면 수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흙먼지가 날리는 데도 있었지만 또 이제 식당이나 그런 카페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고급 식당을 검색해서 찾아가지 않더라도 조금만 걷게 되면 그런 고급 식당이나 카페들이 보여서 어떻게 보면 좀 음식 때문에 불편해 한다든지 아니면 저처럼 카페를 주로 찾아가는데 불편함 이런 부분들은 많이 없었던 여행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소견인데 거기를 여행을 갈 때 좀 마음이 맞는 사람들하고 같이 그런 곳을 여행을 하게 되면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우리가 주로 여행하던 곳이랑 조금 다른 곳이니까 이색적인 부분들도 있고요. 특히 이제 산세나 그런 게 좋은 게 있어서 약간 트레킹을 할 수 있는 장비들, 약간 이제 신발이나 옷이나 날씨도 고려를 해야 되죠. 이제 산 높이 올라가게 되면은 여름이라도 약간 쌀쌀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그런 준비를 하고 가게 되면은 더 좋은 경치들도 많이 보게 되고, 또 여행을 하는데 만난 사람들은 대부분 유럽 사람들이 많았어요. 유럽 사람들도 트레킹 준비를 딱 하고 와서 이제 거기를 걸어서 뭐 이렇게 어떨 때는 이박 삼 일, 삼박 사 일 정도를 그 산에서 숙식을 하면서 지내고 하는 준비를 하고 가면 조금 더 이제 좀 알차게 그 중앙아시아를 여행할 수 있는 곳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게르나 이런 곳에서 이제 숙박도 해보고 전통 가옥이죠. 그런 경험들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그런 준비를 전혀 하고 가지 않고 그 나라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못 보고 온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또 건강 상태도 별로 안 좋았었고요. 우리나라 분들도 여행을 많이 하시고 다양한 곳을 가려고 하실 텐데 추천을 할 만한 여행지인가를 생각하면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여행을 이제 많은 곳을 다녀보고 중앙아시아를 안 가보셨다라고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의 정이나 이런 부분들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서 꼭 한번 거기에 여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비용이 적게 들거나 가성비가 좋은 여행지는 아직까지는 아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